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신앙과 믿음으로 저희들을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온전하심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돌보시고 회복시키시며 세워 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한 역사 가득한 삶으로 서게 하시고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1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아멘. 시편 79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으나 그들을 매장할 자가 없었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시편 79편 버려진 하나님의 목장, 하나님 백성의 위험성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탄광촌에 가보면 오래전에 광산이었던 곳이 폐쇄된 굴이 있습니다. 그 폐쇄된 굴에는 그 안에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 광산을 폐쇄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우물이나 굴을 팔 때 까나리아라는 새를 초롱에 넣어갔습니다. 이 새는 잘 지저귀는 새인데 이 새가 갑자기 조용하면 그곳에 가스가 나와서 새가 죽은 것이기 때문에 일하는 사람들은 빨리 거기서 나와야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양떼였고 하나님의 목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목장을 하나님께서 폐허로 만드셨습니다. 그 종이 죽어도 매장지를 주지 않고 공중의 새와 들짐승의 먹이로 주셨습니다. 성전은 이방인들이 돌아다녔고 폐허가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언제까지 하나님 성전을 버려두실 것입니까? 이것이 이들의 질문이었습니다. 시편 79편은 아삽의 시지만 후에 포로 이후에 아삽의 시로 편입된 그런 시인 것 같습니다. 이 시에는 하나님의 백성의 위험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위험한 일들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있습니다. 소방대원은 위험한 직업입니다. 불을 끄고 끌어 건물 안으로 들어가지만 사람들을 구출하기도 하고요. 생명을 살리는 가치 있는 일이지만 위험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불이 난 건물이 무너져 퇴로가 차단되면 소방대원들이 희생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위험한 것인지 아는 자가 별로 없었어요. 성전에서 제사드리고 율법 가르치는 일 전혀 위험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제사장들이 직무를 하는 것은 쉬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연구해야 했고요. 다른 것에 집중하면 안 됐습니다. 그들은 직무상 제사에 바친 짐승의 일부를 받았고 백성에게 십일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엉터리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없으니 틀렸다 말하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죄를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만 하면 다 용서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적으로 죄를 짓죠. 제사장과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의 손을 내미시고 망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아야 했습니다. 오늘날 목회자들 중에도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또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긴장되는 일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큰 교회 건물이 성공의 상징이 되고요. 그리고 개척해서 키운 교회를 남에게 주기 아까워서 자식에게 주면서 무리를 빚는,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교회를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그 자녀가 능력이 있어서 그 교회를 잘 유지할 만한 그런 자세나 자격이 되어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지 않으면 그것은 헛된 것이 됩니다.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크고 화려한 교회, 유창한 설교, 많은 성도들 수, 이것들로 성공을 가늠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고 신앙을 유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었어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시편 73편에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전기줄에 또 산에 있는 그 전신주 탑에 수만 볼트의 전기가 흐릅니다. 그 강력한 에너지는 잘못 다루면, 잘못 건드리면 사람이 여지없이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그 전기줄을 잘 다루면 많은 사람들의 유익을 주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이처럼 긴장되지만 이처럼 큰 은혜를 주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겐 이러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은 하나님 섬기는 일을 쉽게 생각하고 우습게 여겼습니다. 결과로 이스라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은 폐허가 되었고요. 주의 종들은 죽임을 당했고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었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나가는 것은 그분의 말씀 믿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앞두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홍해가 갈라지는 것이죠. 백성은 목숨을 내어놓고 모세를 따라 바다를 건너가는 것입니다. 언제 물결이 덮쳐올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시는구나 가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의식으로 또는 어떠한 모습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끼어들지 말아야 할 것이 상업주의입니다. 제사장도 인간입니다.
성전에서 드린 제물과 십일조로 살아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런데 더 성공하기 위해서, 더 가지기 위해서 장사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경영의 개념이 들어오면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것은 권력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 말씀을 변질시킵니다. 성공한 자나 가난한 자, 높은 자나 낮은 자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동등한데, 그런데 이익을 위해서 돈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능력으로 변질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성전에서 엄청난 돈벌이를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자들 둘러 엎으십니다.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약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예루살렘은 절대 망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르치는 일에 바르게 전하는 일에 전심을 다했다면 예루살렘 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제쳐놓고 돈벌이를 합니다. 그들은 언제부턴가 강도가 되었고 소굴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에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공중의 새 들짐승에게 시체가 먹히는 것은 저주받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저주받은 자들이 주의 종들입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 그의 가족들. 그들은 하나님의 종인 것을 우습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로 인해 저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백성들 함께 동참하죠. 그래서 그 핏값을 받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피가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렀으나 아무도 매장하지 않습니다. 저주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의 백성은 운명적으로 묶여 있습니다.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들 삶 가운데 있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이기도 하고 긴장과 두려움을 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안에서는 복되고 귀한 삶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버려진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어 온 육체의 건강함이 됨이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뜻과 은혜 안에 서게 하여 주시고 잘못된 길과 방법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과 은혜 안에 바르게 세워져 하나님의 영광과 역사를 돌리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순종하며 지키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의지하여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는 종이 되기 위해서 또 말씀에 순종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